이번 시간은 부동산 사진과 영상을 어떻게 하면 프로처럼 깔끔하게 찍을 수 있을까? 여태까지 제가 말씀드려온 것들을 한 방에 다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앞으로는 제가 이렇게 좀 편안하게 강의하듯이 진행할 테니까요. 영상이 조금 분량이 길어져도 재밌게 유익하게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시작하죠. 오늘 말씀드리는 이 PPT 자료는 제 카페 부동산 유튜브 스쿨 요 안에 들어가시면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순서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결론, 정위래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카메라 세팅, 안내선 사용법, 최적의 촬영 시간대, 또 한 번 결론, 정위래흔 나오고, 정위래흔 또 반복하고, 마지막에 또 결론, 정위래흔. 막바로 결론부터 던지겠습니다. 좋은 부동산 사진과 영상의 네 가지 기둥, 정위래흔. 이게 과연 뭘까요? 나쁜 촬영의 예시부터 보겠습니다. 정위래흔을 지키지 않았을 때는 이런 사진과 영상이 나옵니다. 뭔가 보기만 해도 심란하고 깝깝하고 참 답답합니다. 네. 정위래흔을 지키지 않았을 때의 사진과 영상입니다. 자, 사진과 영상을 제가 한꺼번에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 원리, 기본적인 원리는 똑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위래흔을 잘 지켰을 때 good 촬영 예시입니다. 어우, 굉장히 뭔가 산뜻하고 기분이 좋죠. 근데 왜 좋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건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카메라 세팅부터 시작할까요? 안내선 광각 30프레임. 별거 아니죠. 안내선은 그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었고, 광각은 최근 한 3년 안쪽에 카메라 또는 휴대폰을 갖고 계시면 무조건 광각 렌즈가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따로 설정할 필요는 없고요. 30fps, 이건 뭐냐면 영상 찍을 때 30프레임 per second, 그러니까 초당 30장을 찍겠다는 뜻인데, 이것도 아주 기본적인 설정이죠. 이것들은 이미 말씀을 다 한 번씩 드렸는데 또 한 번 리마인드 시켜 드리고요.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건 안내선이죠. 설마 아직도 안내선을 안 켜고 쓰시나요? 네, 무조건 모든 카메라에 안내선 무조건 설정해 놓고 사용하셔야 합니다. 아직도 잘 모르시겠다, 이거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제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그 전에부터 계속 쓰시라고는 했지만 어떻게 쓰는지 이렇게 좀 자유롭게 편안하게 이야기해 본 적은 없을 거예요. 한번 자세히 들어보시면 확실하게 정리가 되실 겁니다. 이 사진부터 볼게요. 그냥 우리가 흔하게 보는 거실 사진입니다. 약간 기울어졌지만 깔끔하게 찍히긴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뭘 봐야 되느냐? 바로 두 번째 사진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파란 선분이 이렇게 쭉쭉 그어져 있죠. 자, 이게 뭐냐면 현실 세계의 어떤 수평선, 그런 것들을 제가 파란색으로 눈에 띄게 잘 표현해 놓은 겁니다. 사진을 찍는다, 부동산 사진과 영상을 찍는다 하면은 요것들을 일단 먼저 캐치하셔야 돼요. 아, 이런 선분들이 현실 세계에 존재하는구나 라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카메라 렌즈를 켰을 때 안내선이 이렇게 나오겠죠. 네, 이런 식으로 안내선이 그어질 수 있습니다. 바둑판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이런 선이 있을 수도 있고요. 네, 카메라 기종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요 안내선과 현실 세계에 아까 보셨던 그 파란색 선분, 요것들이 이제 같이 보이시면 아주 최고로 잘 따라오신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느냐? 바로 요 그림입니다. 안내선과 현실 세계의 선분을 짝짝꿍 <laughs> 이렇게 맞춰주는 겁니다. 자, 여기서 다시 볼게요. 요 현실 세계 선분하고 안내선을 요렇게 카메라를 기울여서 요런 식으로 맞춰주는 겁니다. 요렇게. 여기도 마찬가지죠. 요 현실 세계 선분하고 안내선을 요렇게 기울어서 요렇게 맞춰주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예, 그거 제가 옛날부터 짝짝꿍 뭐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기울어서 그렇게 맞춰준다. 현실 세계의 선분과 우리 안내선의 수직 수평을 일치시켜준다. 뭐 그게 사용법 전부입니다. 사실은 뭐 이렇게 어렵지가 않죠. 근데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이 안내선이 다 맞지가 않습니다. 좀 좁은 공간이나 뭐 이런 데 들어가면 안내선 맞추기가 좀 까다로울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여기처럼 가운데 부분만, 이렇게 가운데 부분만 안내선을 맞춰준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점선 그어놓은 거 보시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요런 데 있잖아요. 요런 데까지 맞추겠다 싶으면 여기 보세요. 안 맞잖아요, 지금. 그죠? 이것도 거의 안 맞아요. 봐봐요. 여기랑 여기 안 맞죠? 근데 지금 이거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보이잖아요. 왜 그럴까요? 이 중앙에 안내선들이 맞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까다롭고 복잡하다 싶으면은 여기만 맞춘다 생각하세요. 여기 맞추는 건 어렵지 않잖아요. 네. 전부 다 요 구석까지 디테일하게 다 맞출 필요는 없다. 이게 사실 지금 렌즈 왜곡으로 이제 왜곡된 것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니까 가운데 부분만 맞추셔도 이제 수직 수평 맞는 안정적인 사진을 뽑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 안내선까지 설명드리면 사실은 대부분 끝났습니다. 총정리의 거의 반 정도는 지나왔는데요. 자, 이제 현장으로 나가서 촬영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근데 우리 부동산들이 굉장히 할 수 없는 게 하나 있죠. 그러니까 촬영 자체, 부동산 사진과 영상에는 굉장히 핵심적인 부분인데 우리가 감히 어떻게 건드릴 수 있는 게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시간이죠. 이 집주인이나 분양 사무소 현장 여건이나 이런저런 여건들이 워낙 변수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꼭 어떤 시간에 촬영을 하겠다, 어떤 날짜에 촬영을 하겠다, 이거를 우리 힘으로 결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걸 가지고 저는 불가항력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실제로 제가 예전부터 이제 사진도 찍었고 영상도 지금도 하고 있지만 사진이나 이런 것들을, 부동산 사진이나 이런 것들 진짜 전문적으로 납품을 한다 싶으면은 이 시간 같은 거를 잘 변수를 고려해서 특정한 시간과 특정한 날짜, 해가 질 무렵이라든가 이런 때 아주 좋은 시간대를 맞춰서 촬영을 해야겠죠. 하지만 우리 같이 이제 부동산 현업에 계신 분들은 거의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걸 불가항력이라고 표현했고요. 어떻게 하면 그러면 이런 상황 안에서 좋은 사진과 영상을 뽑을 수 있을까? 제가 한번 하루 종일 같은 장소에서 사진과 영상을 쭉 찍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좀 어렵죠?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정확하게는 잘 몰라도요. 아, 이 사진만큼은 좀 피했으면 좋겠다. 아, 요 시간대는 조금 걸렀으면 좋겠다 하는 건 있어요. 뭐죠? 네, 맞습니다. 이거죠. 네. 왜 그럴까요? 바로 요거. 네. 햇빛이 이렇게 쏟아져 들어오면서 약간 실내의 어떤 전반적인 그 이미지들을 조금 해칩니다. 다른 사진들을 보면 이런 게 없죠. 네, 없어요. 깔끔하게 나옵니다. 내부를 비교적 아주 노멀하게 잘 보여주고 있잖아요. 네, 근데 이 사진만 왠지 이쪽에 시선이 가고 보는데 조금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거 사실 감성 사진이라고 하잖아요. 감성샷, 약간 느낌 있게 찍는다. 아침 햇살 착 받아가지고 이런 느낌은 좋은데 우리가 그런 용도로 쓰는 사진들이 아니잖아요. 지금 찍는 거는 그 현장을 가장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보여줘야 되는 사진인데 이런 게 있어서 조금 방해를 받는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우리가 납품하고 어디 감성적으로 인스타샷 올릴 거 아니면은 요런 시간대에 찍어 주셔라. 네. 아침, 그러니까 해가 다 뜨고 나서 해가 요렇게 지면서 요 그림자가 다 사라지는 오전 11시 무렵부터는 괜찮으시죠? 남향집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요런 상태에서는 촬영해도 괜찮다. 다만 요 사진이 있죠. 요거 잘 보세요. 마지막 그 저녁 약간 오후, 그러니까 해가 거의 이제 뉘어가는, 뉘엿뉘엿해지는 그런 상황의 모습인데요. 요 상태에서는 어때요? 조금 칙칙한 감이 있죠? 네, 제가 봐도 그렇습니다. 이때는 햇빛의 농도가 거의 한 30%고요.
나머지는 실내 등이 거의 한 70% 정도 차지하게 됩니다. 3시부터 5시 막 이때는요. 이렇게 되면 실내가 좀 많이 칙칙해집니다. 네, 요거는 감안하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부득이한 경우에 내가 3시, 4시 넘어가서 사진을 찍어야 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아, 사진이 좀 칙칙해질 수밖에 없겠구나. 이거 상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가장 베스트는 한 11시 반부터 1시, 2시 뭐 요때 정도가 어떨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것도 향이나 지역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확실히 요런 부분들은 조금 경계를 하셔라. 뭐 경계를 하시라는 거지 우리가 찍지 마라, 이건 말씀 못 드려요. 왜냐면 꼭 이때 찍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네. 다시 한번 또 강조합니다. 또 나왔네요. 정위래흔, 좋은 사진과 영상의 네 가지 기둥입니다. 이게 과연 뭘까요? 지금 여기서 공개할게요. 정은 정리를 말합니다. 정리, 전등, 그리고 커튼 열고 뭐 이런 것들이에요. 자, 하나하나 다 말씀드릴게요. 위는 위치를 말합니다. 기본적으로 코너, 부동산 사진과 영상은 무조건 코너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닐 때도 있죠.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볼게요. 레는 레벨을 뜻합니다. 한국말로 이제 뭐 수준이라고 하는데 여기 갑자기 한국말을 넣었더니 이상해졌어요. 지금 레만 영어예요. <laughs> 근데 정위수은 했더니 조금 혀가 좀 꼬이더라고요. 그래서 정위레흔으로 그냥 갔습니다. 레벨, 요거는 중앙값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흔은 이제 흔들림을 말하는데 흔들림에서 가장 중요한 건 팔꿈치죠. 예, 팔꿈치도 조금 이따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요 네 가지만 꼭 기억하고 계시면 현업에서 부동산 업을 하시면서 사진과 영상을 담을 때는 아무 문제 없이 촬영과 이제 보정 이런 것들을 다 하실 수 있다. 자신합니다. 첫 번째는 정입니다. 맨 먼저 정리부터 하셔야 돼요. 이 정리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큰 것들을 치워준다. 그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전등을 다 켜준다. 실내등을 전부 다 켜준다. 그리고 세 번째는 커튼을 다 열어준다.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Before고요. 요게 애프터입니다. 자, 그냥 봐도 여기 요런 거 <laughs> 굉장히 지저분하죠. 네. 지금 커튼도 안 열려 있고요. 여기 지금 불도 안 켜져 있습니다. 네. 특히 요런 것들, 요런 가전 도구들이 굉장히 그 프레임 안에 큼직하게 이제 차지할 때가 있어요. 네, 요런 거를 싹 치우고 난 모습은 요렇게 변합니다. 굉장히 깔끔하죠. 근데 이건 사실 극단적인 경우고요. 요런 가전 같은 것들을 치울 수 없는 경우도 있겠지만 요런 이불 같은 것들은 그래도 좀 치워 주셔라. 이제 최대한 할 수 있을 만큼 좀 해서 정리를 해다오. 이게 바로 첫 번째 항목입니다. 뭐 우리가 뭐 청소부야? 무슨 뭐 파출부야? 뭐 가서 정리하러 갔어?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좋은 사진과 <laughs> 영상을 얻기 위해서는 이 정도 희생은 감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다른 어떤 뭐 사진, 영상 꿀팁에는 이 정리하라는 얘기가 전혀 안 나와요. 왜냐면은 자기들은 정리된 데서만 찍으니까. <laughs> 부동산 현업에 있잖아요. 정리를 누가 안 해줍니다. 직접 가서 하셔야 돼요. 뭐 매너 좋은 분들이야 알아서 정리를 해 놓으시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가서 현장에 가서 누가 해주길 바라지 말고 본인이 직접 하셔야 더 좋은 사진과 영상이 나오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잘 찍어야 잘 팔립니다. 아셨죠? 귀찮고 좀 하기 싫더라도 정리 꼭 하셔야 됩니다. 다른 사진 한 번 더 볼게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야, 뭐 불 당연히 안 켜져 있고요. 뭐 커튼 안 켜져 있고, 이불 있고, 요게 가장 크죠. 방에서 가장 큰 문제는 이런 빨래 건조대입니다. 대부분 이게 <laughs> 있어요. 무슨 이유에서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항상 빨래 건조대가 정 가운데를 차지하고 있죠. 이것들을 깔끔하게 치우면 이런 식으로 변합니다. 네, 굉장히 깔끔하고 보기가 좋죠. 이 상태로만 해도 굉장히 잘 팔릴 것 같아요. 네. 정리의 힘입니다. 이게 바로. 네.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정을 쓴 거고요. 두 번째는 위입니다. 위, 위치. 기본적으로 코너인데, 기본적으로는 코너예요. 근데 예외가 있다. 자, 위치의 좋은 위치입니다. 좋은 위치. 자, 보시면은 요거 보세요. 요거. 네, 방을 표현했는데 방의 어떤 구석, 코너에 지금 자리에 있죠. 네, 여기서 요렇게 찍고 있습니다. 좋은 위치라고 한 자리예요. 촬영 결과는 아주 깔끔하죠. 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나쁜 위치는 보시다시피 굉장히 애매한 자리에 <laughs> 얘가 지금 애매한 자리에 지금 뭘 찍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러고 있어요. 요게 나오네요. 요게 주인공인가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사진에는 주인공이 필요하다고. 여기서는 지금 주인공이 지도가 될 수도 있고요. 이 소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외경인가요? 좀 애매해요. 우리가 한눈에 알아볼 수가 없어요. 이거는 좋은 사진이라 볼 수가 없습니다. 네. 이게 이 원인이 뭐다? 나쁜 위치에 얘가 서 있어서 그렇다. 두 번째 나쁜 위치입니다. 여기도 좀 애매한 자리죠. 뭐 지금 뭐라고 딱히 표현 못할 그런 지금 좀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좀 애매한 지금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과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오죠. 여기도 주인공이 얘인가요? 뭐야? 카메라인가요? 알 수가 없죠. 주인공을 정확하게 명시를 한눈에 보자마자 알 수 있어야 그게 좋은 사진이다. 세 번째는 레벨입니다. 레벨. 레벨은 가운데 중을 썼습니다. 레벨은 무조건 중앙이에요. 네, 중앙 레벨을 맞춰라. 자, 여기 잘 보세요. 이 레벨이란 개념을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여기 지금 보이시죠? 등호를 쳐놨습니다. 이게 뭐냐면 여기 천장부터 이 땅까지의 총 길이에요. 천장부터 땅까지의 총 길이 중에서 가운데를 중앙이라 잡았을 때 위하고 아래가 길이가 똑같다. 그러니까 여기가 중앙 레벨이다. 이런 뜻입니다. 이해되시죠? 바로 지금 여기 파란색으로 진하게 표시하는데 여기가 중앙 레벨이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사진을 찍었을 때는 이렇게 나온다. 주의하셔야 할 게 이게 사람마다 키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이 사람은 지금 전데 카메라를 가슴에 붙이고 있잖아요. 이럴 때는 중앙 레벨이 맞아요. 근데 키가 조금 작으신 분들은, 만약에 키가 조금 작으신 분들이 이렇게 들고 있다 그러면은 여기에 맞추려면 조금 들어야겠죠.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만약에 키가 조금 작으신데 중앙 레벨에 맞춰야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들고 있으면 로우 레벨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려야 돼요. 예. 이 생각을 하셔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내 키의 중앙에 맞추는 게 아니라 전체 위하고 아래, 건물 위와 아래 그 사이 공간을 거기서 중앙을 맞춰야 된다. 그게 바로 중앙 레벨이거든요. 그럼 키가 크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키가 크신 분들은 가슴에 놓는다고 무조건 다 중앙 레벨인가요? 아니죠. 좀 낮춰야 돼요. 그분들은. 낮춰야 건물 중앙에 정확하게 중앙 레벨을 맞출 수 있다. 자, 로우 레벨 이어서 보겠습니다. 레벨이 여기가 더 크고 여기가 작죠. 네. 이거 작잖아요. 여긴 더 크고. 이 상태를 로우 레벨이라고 합니다. 확실히 밑에서 올려 찍으니까 조금 웅장해 보이면서 이런 느낌이 나오죠. 네. 이걸 가지고 로우 레벨이라고 합니다. High level. High level은 어떨까요? 그러면 여기 이제 보시면 여기가 작고 여기가 크죠. 네. 이 천장부터 땅 중에서 위쪽에서 이렇게 찍었을 때 하이 레벨이다 이렇게 부르고 결과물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레벨에 대해서 우리가 한 가지 조금만 더 말씀드릴 게 뭐냐면, 이렇게 보세요. 옆모습 이렇게 잡을 때 이 레벨을, 이게 지금 여기가 중앙 레벨이고 여기가 약간 로우 레벨이고 여기가 하이 레벨이다 쳤을 때 이렇게 손만 까딱까딱 한다고 이게 레벨을 맞춘 게 아니에요. 이거는 레벨이 틀어진 겁니다. 이 레벨은 수평이동입니다. 이 면을 그대로 가져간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렇게 올린다. 자, 보세요. 이렇게 올렸을 때 하이 레벨이 되고 이렇게 내렸을 때 로우 레벨이 된다. 여기서 이렇게 까딱까딱 하는 건 요게 로우 레벨 아니고요. 요게 로우 레벨이고요. 그리고 요게 하이 레벨 아니고요. 요게 하이 레벨입니다.
이해되시죠? 요 수평면을 전체를 놓고 움직이는 거지 여기서 까딱까딱 하는 게 레벨이 아니다. 예, 기억하세요. 이번엔 흔입니다. 흔. 흔은 뭐냐? 흔들림, 팔꿈치입니다. 팔꿈치. 팔꿈치와 벽각대. 뭐 벽각대는 잘 모르셔도 돼요. 팔꿈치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사람 팔꿈치 보세요. 네, 이렇게 돼 있죠. 네. 나쁜 자세입니다. 팔꿈치가 이렇게 돼 있는 게 나쁜 자세다. 이 팔꿈치 보세요. 팔꿈치 떨어져 있죠. 완전히 떨어져 있죠. 네, 주머니 손 넣고 난리 났습니다. 나쁜 자세입니다. 이게. 좋은 자세는 이런 식으로 팔꿈치가 완전히 밀착돼 있습니다. 팔꿈치만 딱 붙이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기억하세요. 자, 만약에 전날 약주를 좀 하셨다, 아니면 내가 좀 요즘에 몸에 오한이 있다, 그래가지고 좀 몸이 떨린다 하면은 이 벽을 찾아보세요. 벽을 찾아보시면은 기댈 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벽에 기대도 확실히 흔들림이 덜하고요. 그것도 아니다. 그러면 테이블에 이 팔꿈치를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이걸 보고 우리는 벽각대라고 하는데요. 벽과 삼각대의 <laughs> 합성어죠. 네. 벽을 통해서 삼각대처럼 쓴다. 그래가지고 벽각대라고 사진하는 사람들은 부릅니다. 어쨌거나 벽을 쓰던 테이블을 쓰던 절대 팔꿈치는 흔들리지 않는다. 그래야지 좋은 사진과 좋은 영상을 얻는다. 좋은 부동산 사진과 영상의 네 가지 기둥, 뭐? 정위래흔. 정리, 위치, 레벨, 흔들림. 다시 한 번만 복습하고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정위래흔을 잘 지키지 않은 영상은 이딴 식으로 나오고요. 정위래흔을 잘 지키고 찍은 사진과 영상은 요렇게럼 나옵니다. 굉장히 깔끔하죠.
부동산 유튜브 하는 법 혹시 책이 있나? 있습니다. 찍사홍강사 2층 부동산에서 1등 매출 찍을 수 있는 유일한 비법 마케팅. 17만 부동산 유튜버 찍사홍이 주제부터 썸네일까지 본인이 겪은 모든 경험치를 한 권에 모았습니다. 찍사홍의 부동산 마케팅 바이블. 유튜브 혼자 해봤는데 영 어디 학원 없나? 있습니다. 찍사홍 강사. 유튜브 구독자 1에서 17만까지 본인 채널 직접 운영 중인 경험과 수백 편 영상 제작 노하우 1대1로 만나서 하나부터 10까지 탈탈 털어드립니다. 찍사홍의 부동산 유튜브 원데이 클래스. 2025년 찍사홍 강사 2종 세트. 더 자세한 내용과 신청은 아래 카페에서 확인하세요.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런 내용과 자료들은 네이버 카페 부동산 유튜브 스쿨에 들어가시면 모두 있으니까 한 번씩 들어가서 복습해 보시면 좋겠고요. 정위래흔 부동산 사진과 영상을 잘 찍는 네 가지 기둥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사진을 가지고 보정하는 연습을 좀 해보겠습니다. 또 지금처럼 자유롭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강의하듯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잘 찍어야 잘 팔립니다. 찍사홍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